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미주해석입니다. 오늘은 HITI의 23년 3분기 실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ITI는 이번 분기 124.4 million을 달성했고요. 전년도 동기 대비 30%, 저번 분기 대비 5% 성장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HITI는 한 분기도 빠짐없이 매출이 꾸준히 성장한 아주 좋은 회사인 거죠. 마진율 같은 경우는 26%에서 27.8%로 1% 좋아졌고요. 순이익은 1.5 million에서 마이너스 3.6 million 조금 더 하락했습니다. 매출 세부 내역을 보면요. 캐나다 매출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러나 미국 매출은 16.9에서 11.8 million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고요. 기타 지역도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HITI는 인수합병을 잘 못했다는 것이죠. 즉 미국에 있는 CBD, 영국, 독일에 진출한 CBD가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고 본토인 캐나다에서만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제품군으로 보면 cannabis 같은 경우는 54 million에서 106 million까지 증가했고요. 액세서리는 10.9에서 10.3으로 정체, 그리고 데이터는 6.4에서 6.6, 23년 1분기 정점을 찍은 후에 데이터도 감소하고 있다. 그러나 데이터의 감소는 역시나 경쟁 업체의 몰락을 의미하기 때문에 나쁘다라고 얘기하긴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매장 수 같은 경우는 151, 152에서 이번에는 156개까지 증가했고요. HITI는 총 250개의 목표에 약 94개만 더하면 캐나다에서의 목표는 어느 정도 달성된다. 회원은 104만 명에서 110만 명 증가했고요. 엘리트 회원은 1.4에서 1.8만 명까지 증가했습니다. 자, 시장 점유율은 9.5에서 9.5 그대로 유지되는데요. 단기적으로는 15%, 장기적으로는 20에서 30% 정도의 비중을 가져와야 캐나다에서 더 이상 성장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더 성장할 여력은 남아있다. 자, 자산 같은 경우는 268 million에서 265 million 감소했고요. 부채는 104 million에서 103 million 감소하는 모습. 그래서 부채 비율은 63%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4분기 연속 플러스를 기록하면서 이 회사가 명실공히 free cash flow를 발생할 수 있는 회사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시가총액은 최근 주가 상승에 힘입어 1억 2,800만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PS ratio는 0.26이죠. 저번 분기 0.20, 0.26. 자, 그래서 여전히 주가는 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HITI의 가장 큰 문제는 주식의 증가였죠. 이제 정말 늘지 않아야 될 텐데 역시나 ATM으로 또 3천만 달러를 앞으로 빌릴 예정이고 또 인수합병 warrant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주식의 숫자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이번 분기 특히나 warrant 실행 그리고 주식 보상이 발동되면서 많이 늘어난 모습입니다. 자, 기관의 비중은 9.2에서 9.2, 그래도 주식의 숫자가 늘어난 것에 비해서 잘 유지를 했고요.
개인은 85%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cannabis sector가 전체적으로 크게 움직였죠. 자, 파란색이 HITI고 녹색이 CGC, 그리고 노란색이 샌달입니다. 전부 다 이 시점을 기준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는데요. 자, 미국이 드디어 cannabis 유해 중독성을 3단계로 완화하라고 권고를 했죠. 자, 그러니까 마리화나가 그렇게 유해하지 않다라고 미국 정부 차원에서 중독성에 대한 완화를 권고를 요청한 것이고, 자, 그렇다면은 장기적으로는 미국 연방정부 차원에서 허가될 가능성이 계속해서 높아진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상승했고, 역시나 HITI가 가장 주가가 적게 올랐습니다. 자, CGC 같은 경우는 뭐 상장 폐지되는 위험을 딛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샌달도 많이 올랐죠. 자, 그런데 이렇게 현금 흐름이 발생하고 캐나다에서 아주 큰 해자를 가지고 있는 HITI의 주식은 왜 맨날 이 모양일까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는 HITI가 156개라는 적지 않은 매장을 가지고도 아직도 순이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믿지를 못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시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회사가 이렇게 시가총액도 낮고 수급량도 안 좋고 순이익이 안 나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9개월 HITI의 순이익이 마이너스 9 밀리언입니다. 자, 그런데 9개월 감가상각이 무려 24 밀리언입니다. 그리고 주식 보상이 9개월 동안 5.3 밀리언이 발생했죠. 이렇게 순이익이 안 나는데 5.3 밀리언이라는 주식 보상하는 것도 화가 나지만 직원들한테 인센티브 주는 거니까 그렇다 칩니다. 자, 그런데 감가상각이 무려 24 밀리언이면 만약에 감가상각이 없었다 라고 한다면 지난 9개월 15 밀리언 순이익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분기당 최소 5 밀리언의 순이익이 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감가상각 금액이 큰 거냐? 자, 여기서 보면 Intangible Asset and Goodwill 이라고 하는 이 무형자산이 1억 3,900만 달러나 됩니다. 139 밀리언에 달하는 이 엄청난 무형자산 왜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인수합병을 계속해서 했었죠. 그에 따른 브랜드 취득 및 영업권이 무형자산으로 잡혔고, 자, 이것은 5에서 6년 정도 감가상각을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자, 그렇다면 무형자산 140 밀리언을 5년으로 나눠보면 연간 28 밀리언의 감가상각이 가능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 9개월간 감가상각과 거의 비슷하죠. 자, 그래서 감가상각의 대부분이 무형자산에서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게 분기당 7 밀리언 이상 감가상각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물론 이런 순이익이 나지 않는 감가상각을 비용 처리함으로써 세금 차원에서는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분기마다 감가상각하는 걸 맞죠. 하지만 일부 대기업들은 이런 무형자산을 처리할 때 이런 정액 감소를 하지 않고 일시적으로 털어버립니다. 왜냐? 그렇지 않게 되면 순이익이 계속 감소하는 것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분기 날을 잡아서 순이익이 있다면은 무형자산을 크게 감가상각을 일으켜서 한 번에 털어낸다는 거죠. 자, HITI도 만약에 5년 후에 한 번에 무형자산을 털어냈다면 참 좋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벌써부터 순이익이 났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것은 세금 차원에서 불리하죠. 물론 큰 기업 같은 경우는 이미 순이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뭐 감가상각을 한 분기 정도 무형자산을 덜어내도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라지는 이게 너무 아까운 거죠. 자, 그래서 일부러 순이익을 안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HITI는 아무리 지금 현금이 플러스라 해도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인들이 이 주식에 관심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순이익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자, 마이너스가 난다는 것은 결국 금융위기에 현금이 없다 라고 일반인들이 인식해버리기 때문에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라지가 아무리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4분기 동안 플러스고 EBITDA가 뭐 10million이 넘네 어쩌네 아무리 현금성 자산이 쌓인다고 주장을 해도 이런 금리 인상기에 순이익이 나지 않으면 주식이 꿈쩍도 안 하더라는 거죠. 참 안타깝지만 이게 또 HITI 투자자들이 겪어야 될 숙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인수합병의 3대 악영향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물론 캐나다의 매장들을 인수합병한 것은 제외하고요. 자, 인수합병한 CBD, 미국, 영국 매출은 그저 감소할 따름입니다. 따라서 CBD까지 확장한 것은 아직까지는 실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무리한 합병으로 준 주식이 시장에 풀립니다. 시장에 풀리면 어떻습니까? 이들은 주식을 다 팔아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졌죠. 자, 또 다른 문제는 무형자산이 증가로 인해서 이 주린이들은 순이익이 안 난다고 더욱 HITI를 멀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금리 인상기에 순이익이 안 나는 주식 정말 주가가 오르기 어렵죠. 자, 그렇다면 HITI는 언제쯤 순이익이 날까 라고 생각했을 때 굉장히 보수적으로 분기당 매장이 3개씩 증가한다고 가정을 했고요. 자, 매장 평균 매출은 지난 분기 5%였지만 다음부터는 2%씩 증가한다고 봤습니다. 자, 마진은 28%로 봤고요. 자, SG&A는 여태까지 매 분기당 1.5% 이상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1% 밖에 감소하지 않는다고 추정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순이익은 23년 3분기 마이너스 23년 4분기 마이너스 1.9, 24년 1분기 마이너스 0.7. 자, 그래서 24년 2분기가 되어서야 비로소 순이익이 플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제가 HITI를 아주 부정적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올 연말 잘하면 순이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SG&A 감가상각을 이미 많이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소할 것이고, 그 다음에 주식 부담을 조금만 줄인다면 충분히 23년 4분기에 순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하지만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24년 2분기에는 순이익이 날 것이다. 자, 그래서 24년 2분기가 HITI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비로소 시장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24년 2분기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HITI 어땠습니까? 앞으로 캐나다 매장 250개의 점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 점유율 20% 이상까지는 캐나다에 앞으로 계속 집중할 것입니다. 라지가 너무 급하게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 싶어서 CBD와 해외 쪽을 넘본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나 캐나다에서는 분명한 회사를 구축해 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HITI를 여태까지 3년을 투자했고 지금도 늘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HITI의 이번 실적을 보고 나는 더 오래 기다릴 수 있다라고 제 자신을 다독여 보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